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게 노란 공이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공이에요.
어떤 공이죠?
앞돌리기.
앞돌리기.
네.
한번 쳐보세요.
네, 이렇게.
네. 뭐 대강 항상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죠?
네.
자, 근데 이제
하지만 이런 쉬운 공을 가르쳐 주시지 않겠죠, 당연히.
그렇죠.
네.
오늘 저희가 배울 내용은 방금 전에 동일한 배치에서 오른쪽으로 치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네. 네. 오.
오른쪽으로 단장, 장으로 해서 짧게 오는 배치를 배울 겁니다.
네. 네.
섹터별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를 나눌 거예요.
네.
그래서 첫 번째 구간, 두 번째 구간, 세 번째 구간에서 어떤 식으로 공이 사용이 되고, 아마 배우시면 앞으로 이쪽으로 칠 거예요.
네. 네.
무조건.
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수구와 적구 사이의 거리가 엄청나게 멀잖아요.
그렇죠. 그게 포인트입니다.
네. 아.
자, 일단은 첫 번째 구간부터 한번 볼게요.
네.
자, 이런 식으로 공이 섰습니다.
네. 네.
이 공을 치시기 전에 스트로크에 대한 기본적인 원리를 하나 알고 가셔야 됩니다.
네.
강하게 치는 공은 절대 팔로우 샷을 하면 안 됩니다.
팔로우 샷을 깊게 넣으면 안 된다고요?
네.
어.
빠르게 쳐야 하고 강하게 쳐야 하는 공들은 절대 팔로우 샷이 들어가면 안 돼요.
네. 네.
팔로우 샷은 힘을 낼 수가 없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세게 치려고 할 때 큐를 쭉쭉 넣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차명종 선수님께서 알려주셨어요.
네.
네.
오.
큐를 짧게 들어가야 순간적인 임팩트를 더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충격감을 주기가 아주 좋아요.
네. 근데 말이 달라서 몰랐지만 항상 배우던 내용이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분리각을 좀 더 크게 만들고 싶다, 순간적으로 하면 팔로우 샷이 아닌 순간적인 임팩트를 탁 주는 쇼트 스트로크를 사용하는 게 유리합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 공을 한번 쳐보실 건데 공을 때릴 때 어떤 느낌으로 때리실 거냐면, 요즘에 혹시 이건 뭐 번외적인 질문이지만 싫어하시는 분이 있나요?
네. 네.
마음속에 조금 뭐 이렇게 거슬리고 막 이런, 뭐 사람이면 누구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있죠. 있어요. 있어요. 네. 아니, 0.1초 만에 전 떠올랐거든요.
저는 없습니다. 네. <laughs> 네, 저는 없어요.
네.
한 명도 없어요, 저는.
저도 없습니다.
근데 네. <laughs> 어쨌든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치시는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어떻게 치냐? 뺨을 한 대 탁 하고 친다 라는 생각으로 공에다 대고 이렇게 치는 게 아니에요.
네. 네.
큐를 이렇게 내미는 게 아니라 공에다 대고 탁 하고 그냥 순간적인 속도만 준다는 느낌을 주실 거예요.
네. 와. 와. 네.
당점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실 겁니다. 진짜 죄송하지만 오른쪽 주시면 돼요.
<laughs> 네, 오른쪽?
그 뜻은 뭐냐? 아무데나 쳐도 상관없어요.
아, 오른쪽이 이기면 안 된다.
그 대신 곡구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 정도의 높낮이를 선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건 이제 테이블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대체로 이제 상단을 주면 너무 강하게 치면 휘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중에서 중하단을 추천합니다.
네. 네. 네.
네, 오른쪽 회전도 많이 안 주셔도 돼요.
네.
순간적으로 한번 때려 볼게요.
두께는요?
두께는 그냥 두껍게.
네.
그렇죠, 이렇게. 자, 너무 짧네요.
네.
이 뜻은 뭐냐? 이제 이렇게 세게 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순간적인 임팩트만 주게 되면 공은 엄청나게 짧아지기 좋다라는 내용입니다.
오. 네.
아, 그리고 하나 더 이제 저만의 방법을 추천을 드리자면 전 세게 치기 전에 예비 스트로크를 빨리 안 합니다.
네. 아, 네.
왜냐면 정확한 타점을 치기 위해서예요.
네. 아. 저도?
그렇죠, 이렇게. 만약에 제가 저 빨간 공이었다면 정말 아플 것 같아요.
또 두껍다. 네. 네.
그만큼 이런 느낌의 타격감을 주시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이 정도 1번 구간에 이렇게 일자는 되려 힘을 아끼셔야 되겠네요.
네. 네. 네.
그죠? 1번 구간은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도 칩니다. 이렇게 돼 있어도 쳐요.
오. 와, 이거는 쳐보질 않아서.
굉장히 어려워 보이잖아요.
네.
방금 전이랑 동일하게 치세요.
네.
절대 포인트는 절대 팔로우 스트로크가 아닌 순간적으로 공을 때려준다라는 느낌. 그렇죠, 이렇게.
오.
자,
안쪽으로 들어와 있으니까 편안하게 나오네요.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게 사실 더 어려운 겁니다.
네.
그지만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것조차도 편하게 나오죠.
네. 네.
자, 2번 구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 공간이 넓어졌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뭔가 느낌상 아, 일로 막 끌어야 될 것 같고 막 더 세게 쳐야 될 것 같고 하잖아요.
네. 끌어야 될 것 같고, 네. 네.
똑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냥 두툼한 두께, 뭐 두툼하다고 해서 8분의 8을 치라는 건 아니고요. 한 8분의 한 4 이상.
네.
자, 그리고 강하게 칠 때는 되려 더 팔에 힘이 빠져야 됩니다.
네. 네.
항상 미스는 힘이 들어갔을 때 나오는 겁니다.
네.
그러면 또 동일하게 당점은 중하단 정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이렇게.
얇다.
자, 근데 지금 이렇게 길어지는 현상이 나와요.
네. 네.
왜냐? 지금 이제 뭐 비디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큐가 아주 쭉 나갔습니다.
네. 맞아요. 팔로우가 됐어요.
네, 뭔가 심리적인 부담 때문이죠.
팔로우. 네.
때리세요.
기분 나쁘게 생각하고 얼굴.
네, 생각하고.
너는.
그렇죠. 이 보세요.
네.
이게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입니다.
기분 나쁘게 때리니까 됐어요.
네. 마지막 3번 구간으로 갈게요. 3번 구간은 일자에서 치지 않습니다.
네. 네.
말도 안 돼요. 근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칩니다.
똑같네요.
똑같습니다.
네.
동일하게 지금 굉장히 기분이 나쁜 상태입니다.
네.
화가 많이 났고 막 그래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배고픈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근데 화가 난 상태로 때려보세요.
네. 네.
아, 나 지금 웃지 마세요.
네.
기분이 나빠요. 지금 죽었어 진짜. 그렇죠. 지금 요 느낌입니다.
오, 된다.
네, 순간적으로 탁 해주는 느낌을 주시면 될 거예요.
네. 네. 나도 할 수 있는 정도면은 남자분들은 그냥 무조건 할 수 있어요.
예, 야나두 이런 거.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어쨌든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는 1번 구간에서는 일자 내지 안쪽에서 출발한다.
네. 네.
가능하다. 2번 구간은 일자 내지 안으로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네.
이쪽은 그냥 당연한 거라서 말씀드리지 않고요.
네.
3번 구간에서는 조금 내공이 들어가 있어야 가능하다.
네.
일자일 때는 가능하지 않다.
3번 구간에서 정말 힘 좋은 강동궁 선수나 고재호 선수나 차명종 선수나 불가능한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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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들에 대해서 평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아마 그분들은 되시겠죠.
네.
<laughs> 예, 굉장히 대단하신 분들이니까.
네. <laughs> 오늘도 멋진 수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